현대자동차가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새로운 현대 H Two00 럭셔리 카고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짐을 나르는 트럭이 아닙니다. 이건 프리미엄 상용차라는 새로운 개념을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힘과 품격, 그리고 편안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이 차량은 일을 위한 도구를 넘어 운전의 즐거움과 자부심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 Two00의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현대적이고 세련됩니다. 크고 강렬한 전면 그릴은 금속의 질감이 살아있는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그 중앙에는 큼지막한 H Two00 엠블럼이 대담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엠블럼은 단순한 이름표가 아니라 이 차량의 존재감을 상징하는 아이콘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dark shiny green 컬러는 단조로운 상용차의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나 마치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빛에 따라 미묘하게 변하는 금속의 반사광, 유려한 차체 라인, 그리고 크롬 디테일이 어우러져 트럭이지만 고급 승용차보다 더 품격 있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에서는 넓은 적재함이 안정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실용성과 미적인 밸런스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스타일리시 크롬 범퍼가 장착되어 있고 그 중앙에는 큼지막한 H Two00 레터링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자체로 강렬하고 브랜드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H Two00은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담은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wowcarreview 인테리어로 들어가면 진짜 놀라움이 시작됩니다. 트럭의 실내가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치 고급 세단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고해상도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 잡고 있으며 센터 콘솔에는 터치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스마트 미러링 등 최신 기능들이 모두 통합되어 있어 운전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실내 곳곳에 적용된 소음 차단 기술은 트럭 특유의 거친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럽게 닫히는 도어, 단단한 차체 구조, 그리고 정숙한 엔진음이 어우러져 마치 승용차를 운전하는 듯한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현대차는 운전자의 하루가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이라는 철학 아래 작은 버튼 하나까지 신경 써서 디자인했습니다. 실내 조명은 은은한 화이트 톤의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있으며 야간에도 세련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wowcarreview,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에이치 이백은 단순히 멋진 트럭이 아니라 진짜 강한 트럭입니다. 최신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높은 토크와 안정적인 출력으로 무거운 화물도 가볍게 이겨냅니다. 정교하게 조율된 자동 변속기는 변속 충격을 최소화하고 부드럽고 정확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향상된 서스펜션 시스템이 더해져 불규칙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 성능이 탁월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에이치 이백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연비 효율성이 뛰어나 장거리 운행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 차량은 도심 주행, 고속도로, 오프로드 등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 있게 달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첨단 안전장치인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에이비에스, 전자식 제동 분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언제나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대를 살펴보면 에이치 이백은 럭셔리급 트럭임에도 가격 경쟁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시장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형은 약 삼천만 원 후반대에서 사천만 원 초반대로 시작합니다. 상위 트림은 고급 내장재, 프리미엄 오디오, 스마트 주행 보조 기능 등이 추가되어 보다 완성도 높은 모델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의 품질과 기능을 제공하는 트럭은 거의 없습니다. 현대 에이치 이백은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현대 자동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완벽히 녹아든 작품입니다. 화물을 나르기 위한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운전자를 위한 동반자이자 비즈니스를 대표하는 얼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트럭을 모는 순간 당신은 단지 운전자가 아니라 럭셔리한 브랜드의 주인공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에이치 이백은 일을 위한 트럭이 아니라 품격을 위한 트럭입니다. 멋진 디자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현대 에이치 이백은 프리미엄 상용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현대 H 이백 럭셔리 카고 트럭의 전체 리뷰였습니다. 이 차는 당신의 비즈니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단 하나의 선택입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럭셔리 모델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전 세계의 멋진 차량들을 소개할 wowcarreview 채널에서 만나요.